오늘은 6.25 전쟁이 발발한 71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장 치열한 격전지인 백마고지와 화살고지 전투 현장을 돌아볼 예정입니다. 화살고지 전투에서는 치열한 전투가 벌어져서 많은 무명용사들이 묻혀 있었죠. 그 유해발굴 현장을 돌아보면서 6.25를 잊지 않고 다시 그분들의 고귀한 희생과 헌신을 되새기기 위해서 왔습니다. 조금 전에 화살머리 고지 전투 지역을 다녀왔습니다. 거기서 유해발굴 사업을 하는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이 지역을 담당하는 사단장님과 같이 갔다 왔는데, 사단장님, 유해발굴 사업 화살머리 고지 너무나 해주셔 고맙습니다.
네.
근데 어저께 종료됐다고 얘기를 했는데, 화살머리 고지 전투 지역에서 유해발굴 사업 어떤 효과가 있었나요?
예, 저희가 지난 2019년 4월부터 어제까지 해서 약 3년간에 걸쳐 가지고 유해발굴 작전을 실시하면서 현재까지 424구의 유해를 모셨고 그중에 신원이 확인된 분들이 9분이 있었습니다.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신 우리 호국 영웅들을 국가가 끝까지 찾아서 책임져 준다는 그런 어떤 이정표를 세운 게 아닌가 하는 그런 감회를 가지고 있고 너무나 보람 있는 사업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화살머리 고지 전투에서의 유해발굴 사업이 종료되고 이제는 가장 격전지인 백마고지 전투 지역의 유해발굴 사업을 국방부가 한다고 발표했는데, 그것도 사단장님이 담당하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백마고지 전투 지역에서의 유해발굴 사업 계획은 어떻게 됩니까?
예, 위원님께서 방금 말씀하신 대로 백마고지 전투는 6.25 전쟁 사상 가장 치열했던 전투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화살머리 고지보다도 약 7배 내지 8배 정도의 규모가 크고 많은 사상자가 났던 지역이니만큼 저희들이 금년 4월 달부터 지금 여건 조성 작전을 실시하고 있고 앞으로 마지막 한 분까지 모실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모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현재 여러 가지 악조건 속에서도 우리 장병들을 잘 지휘해서 튼튼한 안보를 만들어줘서 감사합니다.
예.
우리 국민들 튼튼한 안보 늘 걱정하고 있는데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저희가 지금 유해발굴 작전을 하고 있지만 이런 유해발굴 작전이 평화의 하여튼 시발점이 되는 첫걸음이 됐으면 하는 모든 바람을 가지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경우에도 적이 도발한다면 바로 즉각 대응할 수 있는 그런 대비태세를 확실하게 갖춰가는데 장병들 한 명도 다치지 않고 안전한 가운데 확고한 대비태세를 유지하면서 작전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늘 사단장님 응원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나라 잘 지켜줘서 고마워요.
잘 지키겠습니다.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예, 화살머리 고지 전투 지역 유해발굴 현장을 갔다 왔습니다. 이 지역에서 많은 유해들을 수습을 해서 가족품으로 또 현충원으로 모시게 된 것이죠. 6.25 전쟁 때 한 채 땅이라도 더 찾기 위해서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목숨을 바친 전적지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가슴 뭉클했습니다. 이분들의 희생과 헌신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이야말로 진정한 이 시대의 영웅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에 대해서 감사의 마음도 더욱 갖게 되었죠. 6.25 전쟁 71주년이잖아요. 그래서 더욱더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제가 국회의원으로서 앞으로도 튼튼한 안보, 강한 국가를 만들어서 전쟁의 위협이 없는 나라, 마음껏 국민들이 생업에 종사하고 꿈을 펼칠 수 있는 나라를 만드는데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